연출은 가운데 앉으시고, 아, 앉으세요. 네. 연기님 가운데 앉으세요. 네, 저 오셨으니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색하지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더 코러스 오이디푸스 연출 서정입니다.
네, 더 코러스 오이디푸스에서 이오카스테 역을 맡은 윤강입니다.
오늘 오이디푸스 역 맡은 남윤호입니다.
코러스장 역할의 박인배입니다. 클레온하는 이갑선입니다.
그리고 저기 앉아 계신데 저희 음악 작곡하신 최우정 선생님께서 오늘 와주셨어요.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한 20분밖에 안 되니까 편안하게 질문하셔도 되고요. 질문하시라고 하면 처음에 질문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오늘 이제 윤호 씨가 사실상 거의 관객들을 오이디푸스로 만난 첫날이에요. 그래서 사실 첫 공연만큼 되게 떨리다고 아까 저한테 얘기를 했는데 오늘 소감이 어떤지 먼저 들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힘듭니다. <laughs> 딴 건 아니고요. 열심히 준비를 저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고요. 또 하셨던 저희 동료분들이시기 때문에 또 많이 도와주셨고, 그래서 더 힘을 내서 열심히 <laughs> 준비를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저희가 서울에서 공연을 올해는 못하기 때문에 좀 그런 아쉬움이 좀 있기는 하지만, 그래서 오늘이 저한테는 거의 첫 공연이지 않나 <laughs> 싶을 정도로 조금 긴장을 많이 하고 하긴 했는데요. 그래도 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되면 되죠. 바람은 내년 9월, 10월 정도 걸쳐서 강남은 아니고요. 대학로에서 좀 대학로 관객들 뵌 적이 없어서 좀 한 20회 이상 좀 길게 생각해서 좀 뵈려고 지금 노력 중이에요. 그러니까 바람대로 되게 꼭 기원해 주세요. 열심히 노력도 많이 했기 때문에 배우들이 사실은 뉴질랜드 가서 청정 지역에서 공연하는 거 너무 좋은데 좀 공기 안 좋아서 대학로에서 너무 하고 싶어요. 잘 기도해 주시면 저희 뭐 극단이나 LG나 잘 준비해가지고 좀 더 잘 다듬어서 더 좋은 공연으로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아예 포기.
대학로 예술극장 대극장이요. 너무 딱 맞아. 저희가 왕세자 실종사건 할 때 실측은 이미 끝났어요. 실측은 끝났는데 <laughs> 왕세자 실종사건 하러 가서 사실은 실측하고 왔는데 너무 딱 맞는 극장이고 너무 하고 싶은데 이제 그 극장 스케줄이 올해 이제 배우들이 다 여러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사실 5월에 계획은 하고 있었었어요. 근데 그 기간이 이제 서울연극제 기간이라 저희랑 좀 겹쳤고 그 뒤에 또 계획을 하다 보니까 다른 배우들하고 새로운 배우들하고 다시 합을 맞춰야 되고 다시 합을 맞추려면 또 2달 이상의 시간을 또 써야 되고 그러면 남윤호 배우는 거의 해골같이 될 것 같은데 <laughs> 되게 많아지고 그래서 올해는 좀 아쉽지만 올해는 그냥 그 좋은 경험을 갖고 또 내년에는 좀 수선도 좀 하고 장기 공연 같이 좀 할 계획이니 그리고 혜수 씨도 그렇고 좀 다 같이 좀 반성도 하고 수선할 것도 찾고 해서 좀 더 단단한 정신무장도 하고 해서 뵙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대학로는 대학로에서 극장밖에 안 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소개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탄환이라도 넣어주세요.
돌아가셔서 민원을
짧게 압축해서 그냥 아픔을 말씀드리면요. 사실은 제 사견으로는 저희 나라 공연물이 일부를 빼놓고는 외국에 잘하는 공연보다 우수하다고 꼭 믿지는 않아요. 저 자신이. 그래서 더 분발도 하게 되고 또 노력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도 극단이 생겨서 이제 일을 한 지가 10년이 지나서 거의 8년, 9년차 때 외국을 나가기 시작하는 한 건데 싱가포르는 이제 고맙게도 저희가 요구하는 거를 받아들여 주셨어요. 그래서 그 빅토리아 시어터라고 하는 한 700석 정도 되는 거를 다 포기하시고 한 250석으로 200석 정도로 압축하셔가지고 손해를 감수하시고 우리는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는 내가 본 거를 싱가포르 관객에게 전달을 그대로 하겠다라는 의지로 해주셔서 저희가 사실은 너무나 호사스럽게 굉장히 그들이 해줄 수 있는 최대한의 조건에서 굉장히 호사스럽게 사실 공연을 했고요.
음, 음,
그리고 싱가포르는 그렇게 진행했는데 뉴질랜드는 사실은 그런 조건은 사실 아니에요. 저희가 가서 공연하는 극장은 자유소극장 같은.
음,
그래서 사실은 저희 공연에 객석에 올라와서 하는 이유가 목격자의 이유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는 있지만 실제는 오이디푸스가 떠나서 그 뒷모습을 오랫동안 관객에게 즐기게 함으로써 그의 뒷모습에서 연민이나 혹은 여러 가지 정서를 느끼게 하려는 연출 의도가 사실은 반감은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연출로서 그냥 아깝거나 아쉽거나 그런 건 뭐냐면 그거를 포기하면 더 많은 곳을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속상한 건 그건 거죠. 우리가 꿈꿨던 거를 포기하면 더 많은 곳에서 더 많은 콜도 있을 것 같고 더 많은 공연도 할 수 있는데 그걸 포기하고 가는 게 여전히 옳은지 아니면 말씀대로 소수라도 그 감동을 계속적으로 전달해 주면서 다니는 게 옳은지 연출로서는 안 가고 싶어요. 그냥 소수라도 정확한 우리가 연습한 만큼의 이미지를 전달하고 감동을 주고 싶은데 제가 극단 대표예요.
음.
<laughs> 대표로서는 또 그럴 수가 없는 어떤 고통이 좀 사실 있어요. 그래서 그냥 바람은 그 대표와 연출가사에서 줄타기를 잘해서 저희의 자존심, 그래도 우리가 그들보다 부족할 수는 있으나 우리의 자존심, 그러니까 열심히 했다, 최선을 다했다는 자존심을 지키는 범위 내에서는 그래도 해외에서 나가고 싶고 거기서 갖고 있는 노하우나 거기서 배운 것들을 다시 한국 관객들에게 다시 환원해주는 작업은 계속적으로 하고 싶어요. 그래서 말씀하시고 응원해주는 거 너무 감사하고요. 말씀대로 처음에 잘 보셨던 거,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던 것보다 더 잘 되는 작품으로 할 수 있도록 외국에서 좋은 경험 갖고 저희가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 내년에 반드시 뵙겠습니다. <laughs>
네, 또 질문 있으세요?
무대에서 공연 안 한 저 말고 이쪽에다.
아직 세 분이 목소리를 제대로 들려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네. <laughs> 질문이 있으시면 네.
배우들 한 말씀씩 듣고 싶어요.
네, 네, 네.
네.
왕비님부터.
네. 열심히 잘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올림픽,
봅슬레이 팀 같아요.
금메달.
어?
네, 임배 씨 해주시면 돼요.
나 했어.
어, 아, 그 배우로서 외국을 나가게 된 첫 번째 경험도 사실 여기 죽도록 달린다 해서 오이디푸스라는 작품으로 싱가포르에서 했었는데 그때 커튼콜 할 때 벅차오른 감동이 마치 그런 것 같았어요. 대학교 때 처음 연극할 때 그때 박수 소리를 들으면서 그 학교 학창 시절에 연극을 하면은 참 많은 일이 있거든요. 선배들한테 맞기도 하고 막 누굴 좋아하다가 버림도 받아보고 막 별의별 이야기가 다 있는데 그 모든 게
저희는 없습니다.
그 박수로 다 뭐라고 하죠 그거를? 예, 다 그냥 없어지고 다 그냥 치유라고 해야 되나?
만회.
정화?
네, 아무튼 보상받는 기분이었는데 그 감동을 되게 오랜만에 느꼈거든요. 거기에 가니까 일단 다른 게 한국에서 공연을 하면 객석에 앉아 계신 분들의 머리 색깔이 일단 다 검정색이고요. 그리고 피부 노화 정도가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20, 30대 여성분들이 주로 앉아 계시기 때문에. 근데 거기 갔더니 머리 색깔도 정말 다양하고 휠체어 탄 노인도 앉아 계시고 근데 표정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아, 저 사람들이 진짜 우리 공연 제대로 보고 있는, 재밌게 보고 있는 게 맞나 했는데 마지막에 일어서 주시더라고요. 그걸 받으면서 그 대학교 1학년 때 그때 아이가 된 느낌으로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이번에 또 그걸 느끼고 싶다라는 게 배우로서의 저의 개인적인 어떤 바람이고 또 어떤 한국인으로서 국위선양하고 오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이디푸스 남윤호 배우만 이번에 합류를 처음 했는데요. 예. 또 지나치게 겸손하고 지나치게 열심히도 하고요. 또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오이디푸스 역할이라면 남자 배우들이라면 누구나 한번 인생에서 한번 해보고 싶은, 또 연습하는 거 보면 저 안 하길 잘했다고 <laughs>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코러스도 정말 중요한 역할이지만 오이디푸스가 힘내고
저만 잘하면 된다는 거죠.
이게 제일 잘해 지금.
너무 돌려서 얘기했나? 오늘 최선인 것 같아요.
그래 너무 잘해요. 항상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 말씀 드리고서 저희 그냥 가고 다지고서 일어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아까 임배 배우가 말씀하셨듯이 일반적인지 아닌지는 사실은 저희는 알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두 작품을 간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첫 공연 둘째 날 공연인가요? 끝나고서 싱가포르가 우리나라보다 굉장히 잘 사는 나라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저희 모기약도 가지고 왔었는데 <laughs> 세계 5위 정도 너무너무 잘 사는 나라라는 거 새삼스럽게 알았고요. 평균 그냥 30몇 도에서 다 두꺼운 옷 가지고 왔는데 평균 19도밖에 안 되는 에어컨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저희가 너무너무 깜짝 놀랐었는데 그 중에 세 번째 안에 드는 호텔에 굉장히 높은 곳에 좋은 곳에 초대를 받았어요, 전체가. 그래서 갔는데 저희 사실은 지금처럼 트레이닝복 정도 입고 리셉션 개념 아무것도 없이 나비 넥타이 전혀 없이 어깨에 뽕도 없이 그냥 정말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갔는데 저희 팀을 위한 사실 파티 같은 거였어요. 가봤더니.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여러 얘기를 듣고 하면서 저는 그냥 배우들이 되게 자랑스러웠던 거는 그 와중에도 본인들이 한 일을 모르고 숨어서 햄버거를 먹고 있더라고요. 본인들을 위한 리셉션인데 더 먹으면 안 되나 되나 되게 갈등하고 그거는 구석에서 먹고 누가 말 걸까봐 앉아가지고 공포가 좀 있잖아요, 외국은. 근데 이제 제가 보면서 저는 되게 그들이 자랑스러웠던 거는 열심히 한 것 자체도 모를 정도로 겸손한 작품에 대해서, 적어도 오이디푸스에 대해서는 본인이 열심히 했고 어느 레벨을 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한 것만 알고 내일 걱정, 오늘 틀린 거에 대한 걱정, 토론을 거기서 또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할 일은 분명히 정해졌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더 좋은 옷을 입고 가서 그들한테 자랑스럽게 뭘 얘기하거나 더 능한 말로 미사여구로 그들한테 존중을 받는 게 아니라 우린 작업자이기 때문에 작업을 잘해서 그들한테 대우를 받는 게 최고의 권리고 최고의 힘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사실 낮에도 저한테 조금 혼났어요, 배우들이. 지금 정도 한다고. <laughs> 지금 정도 한다고 이거로 우리가 세계를 뭐 어떻게 해보겠다고 이렇게 간다는 것 자체가 좀 약간 무리 아니냐, 그거 어떻게 다시 할래, 어떻게 할래 처음부터 해서 혼났는데, 그냥 제가 할 일은 더 좋은 공연 잘하고 올 수 있게, 그리고 작품이 권리고 권한이고 우리의 힘이라는 거 잘 보여줄 수 있게 앞으로도 일주일 남았으니까 여기서도 잘 혼내고 가서도 하루는 혼내고 하루는 칭찬해주고 <laughs> 그래서 좋은 공연 잘 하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좋은 경험은 관객 여러분한테 다시 환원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지인 씨가 말씀해 주셨지만 불타는 금요일 날 정말 시간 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와주신 거 너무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저는 더 나쁜 연출 돼서 <laughs> 뉴질랜드 무사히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사?
화이팅! 뭐 이렇게 해야 되나?
화이팅 한번 해야 되겠네요.
네.
왜 저러세요? 남는 건 이 사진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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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